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어깨 건강을 책임지는 광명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엠알아이가 아닌 초음파를 통해 진단이 가능합니다. 수술이 아닌 진단을 위해서라면 초음파만으로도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초음파는 엠알아이에 비해 경제적 부담이 덜하고 촬영과 동시에 진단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뿐 아니라 석회성 건염, 오십견 등 어깨 질환 대부분은 초음파를 통해 진단 가능합니다. 다만 모든 의료기관 의사가 백 퍼센트 정확히 진단 가능할 거란 일반화 오류를 범해서는 안됩니다. 회전근개의 경우 부분 파열은 초음파로 정확히 분간하기 어렵고 종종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을 혼돈해 오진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깨에 대한 해부학적 구조 이해뿐만 아니라 수년간의 임상 경험을 갖춘 어깨 의사가 있는지 확인하고 진단을 위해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 연세훈 정형외과의 경우 회전근개 파열 수술의 구십 퍼센트 이상 부분 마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취 방법은 수술 시간과 직결됩니다. 일반적으로 회전근개 파열은 평균 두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알려져 있죠. 이렇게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 전신 마취가 필요하죠. 하지만 수술자에 따라 저처럼 회전근개 파열 수술이라도 구십 분 이내에 가능하다면 부분 마취로 가능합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실 것은 전신, 부분 마취 둘 중 무엇이 더 안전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두 마취 방법 모두 안전한 방법이며 단지 회복 속도의 차이만 존재합니다. 전신 마취인 경우 일정 시간 금식이 필요하고 마취 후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 등이 동반되기 때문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안정가료가 필요하죠. 반면 부분 마취는 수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분 마취 시행 시 마취 부담이 덜하고 회복이 좀 더 빠릅니다. 정리하자면 회전근개 파열은 수술 시간이 짧다면 전신 마취가 아닌 부분 마취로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